하니 앉을 거야, 오빠 옆에?
아니야.
우리가 불멍을 하고 축구를 해야 되나 아니면 하면서 축구.
같이 해야지. 그럼 저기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럼 저기 앉아서 여기서 소리는
6명 딱 앉아가지고 3명 3명.
3명 3명.
아니야. 오빠 찾아, 오빠?
아, 그지.
오빠 어디 갔어요? 멀리?
하이볼을 있다 하고. 맥주 많잖아. 고셰프. 야, 오, 셰프님처럼 나왔어. 이제
잘 나왔어. 잘 나왔어.
왜?
잘 나왔어.
아, 그럼.
메인 셰프야 지금. 셰프님. 아, 잘 나왔어.
영화의 파트너.
줘봐.
이거 쏜 건데 여보.
김하준 먹는데.
어?
이거 먹을 것 같아, 하준이 옥수수면.
그래, 이거는 건더기 안 보이니까.
이거 맛있어.
애들 셋이 먹으라고 하면 돼.
엄마, 나 스프 먹기 싫어. 짜잔!
형은 다 먹었네. 한번 먹어봐.
내가 먹어도 돼? 그냥 안 먹게.
자, 한 번만. 너 먹어보지도 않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.
하나 더 먹어.
아, 배불러.
없어 이제.
이거 누구 거야? 어? 이거 누구 거야?
그거 엄마 거.
엄마 아직 안 먹었어?
맛있지?
아싸.
손 씻고 가.
아니, 이거 그냥.
물 좀 먹어야 되잖아.
섞고 있어.
천천히. 다 같이.
이거 지금도 이렇게 되나?
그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.
눌러주세요.
들러붙지 않겠지?
들러붙을 것 같아.
너 거 채운 거. 아, 몰라. 안 흔들어 봤네. 그래?
그거 한이
야, 나 달고나 안 좋아해.
지안이는
네.
다 반으로 갈라 이렇게.
될까?
양이 안 될 것 같아.
근데 많아. 근데 이거.
뭐야, 진짜.
사오지 마.
엄마,
에이. 아빠가 안 먹었지.
한이야, 너무 큰 거
또 사립을 가면 등록금이 또 그것도 비싸니까 내가 일하면 다 돌리긴
가고 피아노 가고 영어 가고 발레 가고 뭐 하고 막 이러면서 그러면 사립하나 공립하나 그 돈이 그 돈인데 대신 이제 그 돈으로 더 많은 학원을 보내.
어제 신기하게 그
그냥 먹으라고.
지안이는 엄마 소금 이럴 거야.
아, 진짜? 이러면은
튀기듯이 하고.
언니가 오늘 불 앞에서 고생하네.
아, 이거 아닙니다. 어? 앉아만 있는
중국말이 뭐.
그래도
소리나. <laughs> 밥 먼저 먹어야 밥 먹자.
하니 밥도 먹어. 여기 있잖아. 하니가 먹어. 밥.
닮아서 스타일이 비슷해서 형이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.
뚜뚜뚜뚜뚜.
아빠 어딨지?
따뜻해요?
삼촌이 먹어도 될까?
이거 맥주야.
<laughs>
맥주.
맥주.
맥주 먹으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.
맛없나 보다. 표정이 안 좋아.
맛있어?
어?
얘는 커피도 마셔, 아메리카노도.
커피도 마셔?
자, 커피 한잔 하자. 가자, 가자.
영희야, 어디, 거기 어딘지 알지?
음.
오케이.